기침에는 마른 기침이나 콧물 기침이 있다. 콧물 기침의 경우에는 가래나 담이라고 불리는 점액이 함께 나온다. 기침을 억제하는 것은 좋지 않다. 신체가 호흡기에 있는 과다 점액이 배출하는 방법이기 때문이다. 그에 반해 마른 기침은 가래의 배출 때문이 아니라 과민성이나 감염으로 인한 것일 수 있다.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만성질환이 될 수 있다. 지금부터 기침을 빠르게 치료하는 효과적인 꿀 양파 시럽에 대해 알아보자. 어떤 종류의 기침을 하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증상을 조절하기 위한 시럽이나 기타 약물에 의존한다. 하지만 약물이나 시럽을 과도하게 복용하면 건강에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자연적인 대안을 찾는 것이 좋다. 기침을 완화하는 천연 재료는 거담 및 진정 효과가 있어 가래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자극을 진정시킬 수 있다. 이러한 재료는 항생제의 역할을 하며 호흡기를 공격하는 미생물을 막을 수 있다. 기침을 완화하는 꿀 양파 시럽. 꿀 양파 시럽은 고대부터 기침을 완화하는 데 사용된 잘 알려진 천연 치료제이다. 두 가지 재료 모두 항생 및 거담 작용을 하여 기침과 관련된 증상을 완화하고 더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막아준다. 또한 호흡기 질환을 야기할 수 있는 바이러스, 박테리아 및 기타 미생물에 대한 대항력을 늘릴 수 있도록 면역력도 강화한다. 꿀의 효능. 꿀은 세계보건기구 WHO에서 기침 및 감기 치료제로 가능성을 인정받은 적이 있다. 꿀은 목을 가라앉히고 자극을 진정시키며 기침의 증상을 완화할 수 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항균작용을 하는 시토킨이라는 물질의 생성을 높여준다. 양파의 효능. 양파는 천연거 담제로 잘 알려져 있다. 양파의 성분은 박테리아를 제거하고 기도의 청소를 촉진한다. 또한 기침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량의 항산화제, 정화제, 해독제가 농축되어 있다. 기침을 해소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꿀과 양파로 천연 시럽을 만들 수 있다. 이 시럽은 부작용이 없고 아이들도 섭취할 수 있다. 첫 번째 방법. 재료 중간 크기 양파 1개, 물 2컵, 레몬 1개에 즙꿀 2작은술 만드는 방법. 양파 껍질을 벗긴 다음 큰 조각으로 자른다. 물 2잔과 함께 15분간 끓인다. 물이 끓으면 불을 끄고 5분간 기다렸다가 꿀 2숟갈과 레몬즙을 넣는다. 하루에 2, 3번씩 마시는 것이 가장 좋다. 두 번째 방법. 재료 양파 1개, 꿀 3숟갈 만드는 방법. 양파 껍질을 벗겨 작은 조각으로 자르고 그릇에 담는다. 꿀을 넣은 다음 하룻밤 동안 기다려 준다.
다음 날 아침이 되면 두꺼운 천이나 거름망으로 물을 걸러낸 뒤 하루에 걸쳐 다 마신다. 시럽을 그대로 먹거나 물 한 잔에 희석해서 마실 수 있다. 최상의 결과를 위해서는 2시간마다 한 숟갈씩 먹을 것을 권장한다. 어떤 레시피를 선택하든 간에 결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진정 효과를 보려면 여러 차례 섭취해야 한다. 서울대학교 병원 의학정보에 따르면 매번 목 안쪽이 간지럽고 가끔 기침을 한다고 해서 그때마다 의사를 찾아갈 필요는 없다. 대개의 기침은 몇 주 내에 저절로 없어지기 때문이라고 한다. 3주 이상 특별한 원인 없이 기침이 멈추지 않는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여 진료를 받는 것을 고려하는 것이 좋다고 한다.